불법 촬영에 대해서 성폭력 범죄 처벌에 대한 특례법 14조에 따라서 카메라 등을 이용해서 어떤 다른 사람의 신체를 그 의사에 반해서 촬영하거나 촬영물을 유포하는 경우에 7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이 몰래 카메라를 통해서 하셨을 때 자기 그걸 몰래는 유포하면 자기가 오히려 성폭처리 당합니다. 촬영하거나 촬영물을 유포하는 경우에 7년 이하의 징역, 그러니까 함정을 파고 그렇게 하시면 문제가 되는 거죠. 7년 이하의 징역과 5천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저는 강제로 이렇게 당하는 거하고 이게 어떤 그 사람을 이렇게 뭐 그렇게 해서 그걸 이용해서 돈을 뜯어내는데 이때가 지금 문제가 되겠죠. 촬영물에 7년 이하의 징역과 5천만 원의 벌금형, 불법 촬영물을 소지하거나 구입, 저장, 시청 등의 경우에도 3년 이하의 징역형 3천만 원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억울한 게, 이게 스마트폰 예를 들어 이런 것은 쌍방향 통신이고 데스크탑에도 저도 프로그램 LG 플러스도 그렇고 삼성폰 가지고 이게 그 어떤 그래서 이거를 그 원격 조정으로 좀 그걸 제 걸 보시면서 해결한 적이 여러 번 있는데요. 이랬을 때 모든 프로그램이 수십 개가 깔려 있거나 또는 알지 못한 프로그램이 우리 안에 잠복해 있어서 뭐 데스크탑이나 스마트, 그거를 자기가 언제든 스마트폰인 것을 보거나 다운로드, 업로드를 다른 이름으로 알 수 없게 불법 파일로 해서 넣었을 때 이게 참 문제가 되는데요. 저는 한 번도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뭐 어떻게 이렇게 특히 어린이, 아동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는데요. 그런 사이트에 가입한 적도 없고, 근데 이것을 내 주민등록이나 어떤 것을 갖다 이렇게 해서 알고 가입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그쪽에서 받거나 그랬을 때 주민등록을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왜 없겠어요. 그랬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나는 안 해서도 수상이는 부른다는 건가요? <laughs> 나는 자기 PC에 이렇게 넣어줄 수도 있는데, 야, 이게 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불법 촬영과 개인정보보호법 처벌인데요.
카메라 등 촬영죄, 유포죄 등으로 처벌이 되거나 개인정보 보호 위반으로도 처벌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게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보호법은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하거나 형사에도 제공하거나 검사에게도 제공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공부 공무원, 구청 공무원에도 제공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CCTV 정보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그 사람한테 그래서 이렇게 제가 형사처벌될 수 있는 부분인데 책임질 수 있으십니까? 그리고 거절하십시오. 그래서 영장 청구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협박을 하시면 그 부분에 112에 전화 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내가 잘못하면 몇 년 후라도 사법 처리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여기서 그렇죠. 112에 전화하시면 형사분이라든지 누구라든지 조용해지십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제공받은 개인정보를 목적으로서 이용하는 경우 이런, 그렇죠. 영장이 있어야 가져와야 된다는 거죠. 영장도 진짜여야 되겠죠. 그리고 뭐 형사다 누구다 오면은 그렇죠. 그 사람에 대해서 수사협조를 하면은 보통 그 수사기관에서 내가 범죄했을 때 전화로 하시거나 아니면 공문서를 보내가지고 출두하라고 그러지 않나요? 그렇게 해서 그러면 그 112에 전화가 가서 이 사람이 맞는지 수사를 그랬는데 그거를 확인해야 되고 그랬는데 이 부분을 함부로 촬영하면 또 그것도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막 그 어떤 영장 긴급체포의 경우에도 영장 없이 체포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영장을 지시를 해달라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되고요. 뭐 가짜 형사일 수도 있잖아요. 가짜 형사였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함부로 문 열어주지도 말고 112 먼저 전화를 하세요. 그래서 그분이 형사인지 아니면 공무원인지 사칭을 했다면 그 사람이 처벌을 받겠죠. 세상에는 얼마든지 그런 범죄자들이 많습니다. 형사 사칭범들 꽤 많아요. 경찰 사칭범들. 그래서 구청 공무원이라고 해가지고 남집 건물 찍어서 돈 뜯어내는 사람도 옛날부터 많았어요. 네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CCTV 영상을 권한 없이 열람하거나 시청하는 경우 자체도 이게 다운로드해서 가져간 것도 아닌데 복사해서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행위로 간주되어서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의 벌금이 세죠. 그 형사가 대신 물어줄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CCTV 영상 함부로 자기 건물에 관련한 것을 남한테 제공해서는 안 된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무심코 그것을 갖다 했다가 본 사람도 처벌당해요. 본 사람도. <laughs> 그것을 불법으로 요구를 했다는 본 사람, 형사 자신도 처벌하거나 가짜 형사였을 때, 가짜 공무원이었을 때도 같이 처벌을 받아요. 근데 그 사람이 또 주민등록이 없었을 때 우리가 그 사람을 갖다가 누구라고 특정할 수 있나요? 주민등록이라든지 알고 이렇게 얼굴까지 하면은 촬영하지 않는 이상은 쉽지 않죠. 그래서 함부로 그걸 제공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112에 먼저 곤란한 경우에 전화 거셔가지고 이것을 물어봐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게 형사 맞는가? 그래서 압수수색 영장 없이 나한테 자료를 제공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이게 물어봐야 돼. 우리나라 국회에서도 함부로 이렇게 압수수색 영장 없이 마음대로 이렇게 남의 정보를 이렇게 현행법을 어기는 건데요. 국회가 어떤 현행법을 어길 수 있는 권한이 있나요? 그래서 국회는 입법, 행정, 사법, 그러니까 입법권을 담당하고 있는데 무소불위의 권한을 갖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경찰이나 검사처럼 이게 수사를 한다는 거죠. 남의 자료를 제공, 그 경찰이나 검찰들 이렇게 압수수색 영장에 의해서만, 체포에 의해서만, 체포영장에 의해서만 압수수색하거나 체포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함부로 강제적으로 출석하게 하거나, 그게 구금 행위에 해당하게 되는데, 사실은 강제적으로 어떤 의무 없는 일을 행하게 했잖아요. 그건 권한 남용에 해당하는데요. 그 개인정보를 제공해야 될 의무가 있을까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떤 개인의 입장에서는 의무 없는 일을 행하게 한 사람 자체가 권한 남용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국회에. 그래서 불법적으로 왜 남의 정보를 요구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의 권한은 어디까지인가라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행정 권한이 가진 경찰과 검사의 수사 권한을 조사한다는 거죠. 조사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고발하거나 또는 그것을 나오지 않으면 강제 처벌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제공을 안 했다고 강제 처벌이라뇨. 공적인 것을 갖다 감사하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개인에 대해서 아무런 어떤 개인 기업이라든지 기업이 정보를 제공해야 될 의무가 있을까요? 의무 없는 일을 요구하는 자체가 권한 남용에 해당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범죄를 저지르지도 않았는데 왜 제공하죠? 이런 부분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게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거기 왜 수사기관에도 나오라 그러면 뚜렷한 범죄 행위 없이 안 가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출석 거부하는 경우도 있는데 국회는 거부하면 곧바로 사법처리라는 이게 무슨 말이 된. 그래서 강제적으로 남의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 강제 처벌이다. 지금 이게 그렇죠. 완전히 판사보다도 더한 권한인데요. 우리나라 헌법 체계를 완전히 흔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회가 이거는 완전히 국회 혼자서 행정도 담당하고 그다음에 판사도 담당하고 마음대로 이렇게 검사라든지 공수처를 그래서 제가 보기엔 조금 좀 이상한 부분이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네. 국회 동의 없이는 총무총리를 임명할 수 없다. 이게 말이 됩니까? 행정권한을 뺏는 건데, 국회가 한발 행정권한에다가 한 발 걸치는 거 아닙니까? 걸쳐가지고 사실상 지배를 하겠다는 이런 그런 뉘앙스도 나올 수도 있는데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면 우리가 자유민주체제 이념을 따르는 이상은 이렇게 갈 수가 없고요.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정전협정 중, 휴전 중, 전쟁 중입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체제 이념을 변경시킨다는 것은 대단히 중대한 문제일 수 있다라는 것. 자유민주체제 이념이 아니라 뭘까요? 그 반대의 것일 수도 있는데요. 입법, 행정, 사법 이렇게 권한을 분산시켜서 서로 견제하기 위한 자유민주체제 이념을 따라 우리는 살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변경시킨다면 중대한 문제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